러브버그는 진짜 사랑을 하는 거예요?
정자 경쟁이라는 걸 하거든요.
예, 예.
생식기가 집게같이 생겼어요. 일로 이제 암컷에 거기를 꽉 잡고 놓질 않습니다.
안 놔줘요?
얘들이 사랑을 하는 건 아니라고 제가 생각이 드는 게 암컷이 뭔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겠죠.
그렇겠죠. 예, 예.
수컷은 도망을 가요. 네, 요걸 딱 풀고 도망을 가는데, 네, 그렇죠.
아, 되게 이기적이네요.
아주 이기적인 수컷입니다. 굉장히 나쁜 남자의 표본. <laughs>
러브버그는 진짜 사랑을 하는 거예요?
어, 사랑이라고 하는 이제 어떤 인간이 가지는 감정적인 사랑은 아니긴 하지만 얘들도 이제 종족 번식을 위한 교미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짝이 붙어 있는 건데 실제로 예, 맞습니다.
아, 그럼 그게 진짜 교미예요?
교미 상태로 있는 거고요. 러브버그는 러브버그뿐만 아니라 많은 그 곤충이나 파리들이 가지는 특징 중에 하나가 얘들이 진화적으로 이 생물들은 이제 정자 경쟁이라는 걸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잠자리 같은 게 대표적인 사례인데 잠자리 보시면은 가끔 두 마리가 붙어서 날아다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 이유가 잠자리가 만약에 첫 번째 수컷이랑 교미를 한 다음에 첫 번째 수컷이 다른 수컷이 암컷이랑 교미를 하고 떠나버리면은 그 암컷한테도 다른 수컷이 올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잠자리들은 어, 어떤 애들은 이 전에 수컷의 정자를 퍼낼 수 있는 기관이 있어요.
오.
네, 그러니까는 어, 애들은 알을 많이 낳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두 개 이렇게 막 그 수정이 되고 있었는데 전에 걸 퍼버리게 되면은 이 원래 처음에 교미를 한 수컷은 자기 자손을 많이 못 남기는 거죠.
예, 예, 예. 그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수컷이 만약에 그렇게 하고서 계속 붙어서 다닌다, 알을 낳을 때까지. 그러면 얘가 훨씬 더 많은 자손을 남기니까 natural selection에 의해서 아무래도 자기가 오래 붙어서 자손을 많이 남긴 애들의 자손이 나, 살아남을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어. 예, 예.
그랑 비슷하게 러브버그들도 애들이 그 한번 교미를 하면은 계속 붙어 있는 거예요, 수컷이. 완전히 수정이 될 때까지.
아, 내 자녀를 갖기 위해, 더 많이 갖기 위해서.
네, 그렇죠. 자기 유전자를 더 많이 남길 수 있는 애들이 살아남게 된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어요.
아, 그래서 그냥 어, 이 교미를 하는데 계속 그 이후에도 붙어서 다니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얘들은 이 생식기가 집게같이 생겼어요.
르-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로 이제 암컷에 거기를 꽉 잡고 놓질 않습니다.
예. 안 놔줘요.
네, 네, 네. 그래서 재밌는 거는 어, 얘들이 사랑을 하는 건 아니라고 제가 생각이 드는 게 제가 이제 채집을 해보면은 벽에 이렇게 가끔 붙어 있을 때 뭐 어쩔 때는 암컷이 위쪽, 어쩔 때는 수컷이 위쪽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이제 그 저희는 알코올로 채집을 하거든요. 알코올에 들어가면 거의 곤충들이 바로 죽는데 암컷을 밑에서 이렇게 잡기 시작하면은 암컷이 머리부터 들어갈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 암컷이 뭔가 알코올을 마시니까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겠죠.
그렇겠죠. 예, 예.
그럼 수컷은 도망을 가요. 네, 요걸 딱 풀고 도망을 가는데 근데 반대로 만약에 수컷을 먼저 잡기 시작을 하면은 수컷은 놔주질 않습니다.
아.
그래서 암컷을 같이 잡을 수 있어요.
아, 이게 되게 이기적이네요.
네. 그렇죠. 예, 아주 이기적인 수컷입니다. 네. 자기의 이것만 남기기 위한.
종족을 남기기 위해서 자기한테 해가 될 것 같으면 바로 그냥 자기는 암컷을 잡고 있다가 놓고 그냥 도망가 버리고, 그리고 자기가 어, 이 아픈 상황이 되면은 암컷이랑 같이 죽으려고, 죽어도 같이 죽겠다고 그냥 같이 그러고 있고요.
예, 그렇죠. 네, 놓고 바로 갑니다. 네, 죽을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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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더라고요. 제가 뭐 여, 여러 번 해서 통계적인 수치를 본 건 아니지만, 예, 제가 이렇게 채집을 하면서 보면은 대부분 그런 패턴이 나왔었어요.
예, 예. 야, 이게 양성평등에 굉장히 위배, 위배되는.
네, 굉장히 나쁜 남자의 표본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laughs> 처음 들어봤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네,
아, 그러니까 교미를 하는 상황에서 종족 보존을 위해서 수컷이 암컷을 놔주지 않는 기간이 길어서 계속 에, 잡고 있으니까 이게 교미하는 것처럼 보여서 러브버그라는 별칭이 달렸고, 그렇지만 뭐 완전히 통계적으로 이게 과학적으로 지금 입증이 다 끝난 것은 아니지만 에, 교수님이 연구한 지금까지의 상황으로 본다면 이 러브버그 수컷은 정말 나쁜 남자의 표본 같은.
네, 그렇죠. 네, 네. <laughs> 네네네. 뭐, 그거는 연구는 아니고요. 그냥 제가 관찰하면서, 어, 신기하네. 이렇게 봤던 그런 것들입니다. 네.
아유, 좀 거미가 보면은요, 이 교미를 끝낸 뒤에 자, 뭐 이게 수컷 거미를 잡아먹는다 뭐 이런 게 있었거든요.
네네. 아, 예, 맞아요. 네. 네네네. 그렇죠. 거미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거미를 키우고 있거든요. 그 타란툴라 이런 것들을 애완용으로 키우는데, 어, 실제로 교미를 시키고 가끔 수컷이 잡아먹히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수컷이 잡아먹히는 게 자기가 잡아먹히겠다 이렇게 잡아먹히는 건 아니고요.
예.
일반적으로는 얘들이 교미를 끝낸 다음에 굉장히 빨리 도망을 가거든요. 근데 어 그리고 암컷도 그렇게 거칠지는 않은데 어쩔 때 이제 암컷이 좀 배가 고픈 경우들이 있어요.
예.
그러면은 교미를 한 다음에 어 조금 뭔가 먹을 게 있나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제 수컷이 먹이로 인식이 되는 거죠.
아.